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니어프로토콜 분석을 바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채널을 한번 이쁘게 그려질 것 같아서 채널을 한번 그려본 다음에 지지저항 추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parallel 채널을 가지고 여기 제일 저점 있었던 데랑 그 다음 뭐 예전 같았으면은 이런 식으로 했었겠죠. 그리고 이제 그런 자리가 깨졌을 때는 이제 새로 여기를 첫 포인트로 해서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제 대채널을 그냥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 사이에서 제일 고점이었던 자리를 세 번째 포인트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포인트를 찍어서 이런 평행 채널을 만듭니다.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런 파도 같은 흐름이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상승하고 하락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하락을 간 게 아니고 우선은 미드에서 좀 지지를 받는 것 같은 그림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또 최근에 여기 어디선가 그 니어 프로토콜이 원화 상장을 했었던 걸로 알아요. 업비트에서 아마 이날인 것 같은데 아마 이 긴 꼬리가 있었던 날이 업비트 상장 날이 아니었을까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꼬리를 결국에 좀 채웠네요. 가로줄을 좀 그어 보면은 이런 자리가 최고점 종가 라인이면서 이런 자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왔을 때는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서 좀 잡아두면 되겠는데, 전 여기를 좀 기준으로 잡고 싶네요. 올라가다가 저항 나온 자리를 해가지고 이런 자리를 좀 잡아두면은 분위기가 다른 자리라는 거에 눈으로 좀 확연하게 보이실 것 같아요. 이 아래 있을 때랑 이 위에 있을 때는 좀 다르다. 이 구역은 고점, 과거에 이제 고점을 뛰어넘고 지지를 받고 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하락장이 온다라고 하면 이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커요. 이 밑으로 빠지면 하락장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. 밑으로 간다고 해서 뚫린다라고 하면 찍고 올라가는 것 자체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찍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도 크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여기서 단기 채널을 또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parallel 채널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잡고 또 세 번째 포인트는 그 안에 있었던 고점 이렇게 딱 찍어 보면은 이번에 좀 정확하게 채널 미드선에서 좀 저항을 받았네요. 전체적으로 이 미드선을 딱 봤었을 때 지지저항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신뢰가 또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렇게 채널은 이렇게 두 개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직 상승의 흐름에 있다. 그럼 이거는 아까 날봉 핵심 지저를 전체 큰 프레임 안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를 큰 틀에서 이렇게 잡았지만 작은 틀에서 이 부분에서 조금 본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도 어떻게 보면 이런 고점 부근이었던 자리를 뚫고 올라가면서 지지받고 갈 수 있었던 그림일 것 같아요. 아직 지지는 꼬리의 끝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이런 구역이 retest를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. 단타의 단기적인 그 두께랑 이 날봉 핵심 지저의 두께 차이가 좀 크, 똑같잖아요. 그러면 이건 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는 안 되고 여기 구역만 이렇게 좀 잡아둔다라고 하면은 네, 이 정도가 어떻게 보면은 적당하게 부분으로 잡아 보인, 잡은 거네요. 그럼 여기선 이제 이런 자리가 또 큰 프레임에서 이 자리가, 이 날봉 핵심 지저가 여기 프레임 안에서는 이 지저인 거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 대채널의 날봉 핵심 지저, 그리고 중, 좀 더 작은 채널 안에서 채널과 날봉 핵심 지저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다른 거 굳이 안 써도 딱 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만 분석을 해도 충분히 매도 매수를 하는데 무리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다른 무언가를 좀 더 체크를 하거나 피보나치를 한다든지 하는 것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. 이거는 이대로 좀 놔두고 그냥 추세줄 몇 개만 좀 그려보고, 그런 데서 저항이 좀 나왔는지, 그런 데서 좀 저항이 나오는 거, 그리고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똑같이 저항을 맞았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는 통통통 이렇게 저항 맞고 지지받고 갈 수 있었던 좀 확연한 자리일 수도 있겠네요. 그러면 이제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가 이제 매수 자리가 될 거고, 이평 보조지표를 조금 더 볼게요. 지금도 좀 복잡해 보이지만 돌벤에서 십일선, 노란색이 십일선이거든요. 이 십일선을 우선 지지를 받는 자리였고, 보통 상승 트렌드, 상승 추세를 탔을 때는 십일선을 좀 타고 가죠. 근데 이제 진짜 강한 추세가 이거잖아요. 이런 식으로 십일선 추세를 탈 때랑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십일선 추세를 탈 때는 좀 느낌이 다릅니다. 이런 식으로 도중에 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자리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흐름을 탈 때가 이제 불장 같은 상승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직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는 불장이 와야 이런 식으로 좀 가지 않을까. 그게 뭐 강한 불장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죠. 이런 식으로 지금 이평도 좀 지지를 받고 가고 있다. 여기서 좀 내, 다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빨간색 이평, 빨간색이 이십일 이평이에요. 이 이십일 이평에서 지지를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역은 다시 매수를 좀 받아볼 수 있는 구역입니다. 결국에 이런 식으로 좀 매수를 받을 수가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저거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이 위치가 지금의 위치고, 이제 내려오면 매수를 좀 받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매수를 받고 뚫리면 이제 손절을 다시 치면 되는 상황인 거죠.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크니까 지금 이것처럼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를 받고 뚫리면 손절 이 구역에서 하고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매수는 그럼 다음에 어디서 받냐? 이 채널이죠. 이 채널에서 매수를 받으면 됩니다. 근데 그것도 어 이렇게 만약 밑으로 뚫려서 저항 맞고 떨어지면은 이런 자리에서 우선은 매도를 좀 많이 해두셔, 매도를 하시는 게 좋고, 이걸 뚫고 올라가서 지지 받을 때 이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먹으시면 돼요. 그런 식으로 이런 핵심적인 구역 안에서는 매수 매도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게 이제 크게 잃지 않을 수 있는 위치인 거예요. 그러면 가격표를 좀 찍어보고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지 범위가 십삼 점 이 달러에서 십이 점 영삼팔 달러, 그러니까 십이 점 영 달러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떨어져서 채널 하단에 온다라고 하면은 그 구역이 맞닿는 이런 자리에는 구 점 사 달러 정도 될 거예요. 지금 당장 떨어지진 않을 거기 때문에 아래로 사십 퍼센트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. 그리고 만약에 여기도 뚫린다 그러면 이제 이런 핵심 지저 영역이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라인입니다. 이게 하락장인지 아니면 그래도 아직 상승 장 쪽에 있는지, 그러니까 좀 분위기가 좋은 쪽에 있는지 없는지는 이 위랑 아래의 구역이에요. 이런 자리이고, 만약에 목표가를 좀 잡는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이런 채널의 대채널이죠. 대채널의 상단인 이십오 달러, 그리고 단기 채널의 상단은 더 높아요. 근데 여기 위까지 갈 거라고는 생각을 우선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구역은 충분히 여기를 맞고 그냥 떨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. 중요도가 이 단기보다는 장기 쪽에 좀 더 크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사실 마지막 익절 자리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보시고, 그리고 여기서 다 익절을 했는데 올라간다 그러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뚫고 올라가면 지지받을 때 매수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반등해서 올라가는 거 파시면 익절하시면 돼요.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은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